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는 거 할게요. 걱정이 되는데, 아, 이건 아니고 일단 요거부터 먼저. 자, 단기 매매증권의 기말 평가. 요거하고 여러분들 쉴게요. 단기 매매증권의 기말 평가. 자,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12월 31일이 되면, 12월 30일이 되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산 있잖아요. 그렇죠? 그 자산을 우리가 시가 정보로 주주한테 알려줘야죠. 왜냐면 주주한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게 우리 재무회계 목적이잖아요. 맞죠? 그러면 당연히 주주한테는 어떤 정보를 알려줘야 되냐면 시가 정보를 알려줘야 돼, 기말에. 맞죠? 근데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어떤 회사에, 이거죠. 우리 단기매매증권 배웠죠. 우리가 이제 어떤 회사의 주식이나 사채, 맞죠? 회사채, 그 단기간에 시세 차익 얻을 목적으로 취득한 주식을 우리가 단기매매증권이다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 주식도 자산이죠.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예를 들어서 20만 원짜리예요. 회사가 20만 원짜리인데 12월 31일 날 시가가 25만 원 됐대. 그럼 주주한테 얼마로 알려줘야 돼요? 25만 원으로. 맞죠? 안 알려줘요? <laughs> 됐지? 투자 받았잖아요. 그죠? 시가가 25만 원입니다 라고 알려줘야 되는데 장부에는 얼마로 적혀져 있어요? 20만 원 적혀져 있으니까 25만 원으로 시가를 만드는 분개를 해줘야 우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 25만 원으로 보고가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기말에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나 부채 같은 거 있죠? 그거를 시가로 평가하는 걸 기말에 우리가 평가한다라고 불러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그 재산 있잖아요. 재산의 시가를 매겨주시는 분들을 혹시 전문가를 무슨 사라고 하죠, 여러분들? 시가 매겨준, 막 나라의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 가격 매겨준, 시가 가격 매겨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지. 감정평가사. 사람의 감정을 평가하지 않는다? 그거 아니에요. 제가 한번 예전에 원장님 나갔거든요. 원장님, 감정을 어떻게 평가하니? 속으로 바보. <laughs> 진짜 감정평가사 분들이 그거의 감정이 우리가 뭐 도자기 감정한다 그러잖아. 시가평가, 시가 매기는 거. 감정한다라고 해요. 그렇죠? 그래서 자산이나 부채는 뭐 물론 부채가 기말에 시가가 대부분 없지만 아무튼 자산은 시가가 있죠. 맞죠? 일반적으로. 그럼 시가로 우리가 보고를 해줘야 돼. 시가로 우리가 평가하는 분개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알죠? 한번 해볼게요. 잘 보시면.
자, 그래서 여기요. 그러면 우리 회사가 단기 매매 증권을요, 기말 현재 가지고 있는 거예요. 주식을요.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암기해 주실 게 있어요. 우리 시험에는 시가라고 표현을 잘 안 합니다. 회계는. 시가를 회계에서 뭐라고 하냐면 공정가치라고 해요. 공정가치. 계정 과목은 아니에요. 공정가액이라고도 하고요. 아니면 공정가치다라고도 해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가 시가라는 건 그래도 좀 약간 추정이 좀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믿을만하죠. 사람들이 시가대로 거래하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공정한 가치다. 공정한 금액이다라고 해서 시가를 공정가치, 공정가액 이렇게 줄 거예요. 우리 시험은. 곧 풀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맡길 거예요. 평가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네, 보세요, 여러분들. 화면요. 그러면 평가 전 장부 금액하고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평가를 먼저 하는 거예요? 평가 전이 먼저예요? 그죠? 전이 먼저. 이건 어렵지 않은 거죠. <laughs> 평가 전이 먼저냐? 평가가 먼저냐? 이거를 어려운데요? 하면 저랑 싸우자는 거야? <laughs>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 평가 전 장부 금액이 800원. 얘가 먼저인 거예요. 맞죠? 12월 31일 날 이 단기매매 증권이라는 우리 시험 주식으로 나오거든요. 주식을 평가하기 전에 800원으로 기록돼 있어요. 근데 12월 31일 날 기말에 공정가액 시가로 평가했더니 얘가 1000원인 거예요. 그러면 시가가 오른 거 내린 거. 그거 올랐지. 800원 평가하기 전 800원인데 기말에 시가가 얼마인지 평가해보니까 1000원이 된 거예요. 맞죠? 그러면 어떻게 분개해줘야 돼요? 800원으로 되어 있는 단기매매 증권을 1000원으로 알려줘야 되니까 1000원으로 늘리는 분개해야 되겠지. 아이, 오케이? 예, 그럼 계정 과목은 쉬워요. 계정 과목 그 길이가 10글자라서 그렇지. 되게 쉬워. 단기 매매 증권을 평가했더니 200원만큼 평가 이익이 발생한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여기 단기 매매 증권 평가 이익이라고 해서 얘는 일단 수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그래서 방금 사례에서 네. 800원짜리가 1000원 됐으면 평가 이익이잖아. 시가 상승한 거. 맞죠? 이렇게. 얘가 먼저야. 화살표 한 개. 얘가 먼저, 얘가 나중인 거예요. 평가가 나중. 맞죠? 그럼 단기 매매 증권을 200원 늘려요, 줄여요? 분개할 때. 기말에. 그렇죠? 늘려야지. 그럼 차변에 단기 매매 증권. 지금 사례에서는 XXX는 금액 적으면 된다라고 했죠, 여러분들? 200원. 지금 사례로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200원 늘리는 분개를 해야 800원 했던 게 200원 늘리 분개하면 시가 1000원으로 보고하는 꼴이잖아요. 아이, 오케이? 그 다음에 계정 과목은 단기 매매 증권을 평가했더니 200원의 이익이 발생했다라고 해서 우리가 수익 대변에 적는 거야, 대변. 단기 매매, 뭐야? 단기 매매 증권을 평가했더니 200원의 이익이 발생했다. 이렇게요. 안 어렵죠? 쉬워요? 할만해? 이것만 보면 할만해? <laughs> 근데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그 뭔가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근데 그걸 잊어버리셨을 확률이 좀, <clears throat> 그렇죠. 여러분들 눈빛 안 볼게요. 테스트 하긴 할 거예요. 여러분들 죄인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고개 드세요. 죄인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그렇죠. 괜찮아. 여러분 죄인 아니에요. 제가 농담으로 하는 거지. 저는 맨날 이 짓을 하잖아요. 강의하니까 안 잃어버리는 거. 저도 몇 달 안 하면 까먹어요. 진짜로. 되게 위로가 됐어요? <laughs> 아, 이거 정상이에요, 여러분들. 진짜로. 농담이고. 이런 것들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다. 야, 비꼬냐? 좋냐? <laughs> 그렇죠. 그런 분 있어요. 비꼬니까 좋냐? 넌 얼마나 잘하는데. 저 잘해요. 재미없어? 아, 재밌어요. 오케이, 오케이. 예. 누가 봐도 어거지인데? <laughs> 아니, 어거지. 그렇죠. 자, 죄송해요. 네, 왜냐하면 회계가 수업만 정말 지질이 수업만 3시간 동안 하자 재미 더럽게 졸려요. 그래서 제 딴에는 여러분들이, 예, 피곤하지 말라고 그죠 하는 거지. 예, 제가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 맞아요. <laughs> 자, 여기요. 자, 볼게요, 이제. 자, 이제는 평가전 장부 금액이 800원이었대. 맞죠? 근데 기말에 요 단기매매 증권을 시가로 평가해 보니까 600원이 된 거예요. 그럼 얘는 시가가 올라갔어요? 떨어졌어요? 떨어졌죠. 눈물이 떨어지지, 눈물이. 예. 그러면 우리가 단기매매 증권이 800원으로 기록돼 있을 거 아니에요. 평가하기 전에는. 그럼 시가로 평가했더니 얘가 600원 된 거예요. 물론 시험에서는 공정가액으로 평가하다 이렇게 줄 거예요. 시가라고 안 주고. 그러면 800원으로 기록돼 있는 단기매매 증권을 600원으로 떨구는 분개해야지. 떨구는. 이번 떨궈야지. 늘리는 게 아니라.
그럼 단기 매매 증권은 우리 자산이었죠? 차변. 네. 근데 떨구는 건 감소니까 반대편, 대변 이렇게. 그래서 200원 이렇게 적어야 800원으로 기록되어 있는 걸 200원 떨구면 시가 600원으로 보고가 되는 거예요. 12월 31일 날. 오케이? 그럼 계정 과목은 단기 매매 증권을 평가했더니 여기잖아요. 손실이더라 라고 해서 단기 매매 증권 평가 손실이라는 비용 처리합니다. 이렇게 되셨어요? 여기 200원. 자, 요것만 보면 할만합니다. <laughs> 그렇죠. 말하는 꼬라지가 뭔가 있나? 그렇죠. 됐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관련된 문제 맡겨볼게요. 어디냐면은요. 293페이지, 293. 293페이지. 293페이지에 문제 6번에 3번이에요. 293페이지 문제 6번에 3번. 무조건 문제 6번 문제면 2024년 12월 31일자.
자, 여러분들 시간 오래 걸리면 안 돼요. 오래 걸리면 못 푸는 거야. <laughs> 자, 이거 여러분들 단기매매 증권 일단 이거죠. 순서로 따지면 여기 단기 중에 단기매매 증권을 취득한 거예요. 취득했는데 문제 6번 자체가 결산이니까 단기매매 증권을 평가하는 분개하세요 라는 뜻이 무조건 언급이 없어도. 그죠? 그러니까 기말에 뭘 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맞죠? 이 문제는 결산이니까 단기매매 증권 나오면 무조건 평가하는 분개만 하라는 거예요. 그죠? 그럼 단기 중 취득은 그냥 간접적인 자료예요, 그냥. 맞죠? 아니면 낚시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럼 잘 보세요. 우리 단기매매증권 단기 중에 취득했죠? 근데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액면금액으로 안 적는다라는 거 기억나요? 우리 단기 그 삼성전자의 액면가가 100원이거든. 근데 100원 주고 절대 못 사요. 그래서 단기매매증권에서 요 액면금액은 낚시다라고 기억나요? 다행이네요. 행복해서 갑자기. <laughs> 진짜 중요해, 이거. 이렇게, 이게 제일 장난치는 거. 이건 단기매매증권 취득에서 제일 중요했었잖아요. 그래서, 1000, 아이고요. 그러면 얘가 한 주당, 여기서 골뱅이는 하나당 금액의 단가, 1,500원. 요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우리나라 돈? 우리나라 돈이지 마요. 150만 원.
으로 취득을 했었던 거예요. 이렇게 간접적으로 준 거예요. 근데 여기 취득 후 주식의 처분은 없었다라고 해서 1000주를 그대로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기말에도. 이해되세요? 그러면 기말에 1000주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1000주를 가지고 있는데 한 주당 얼마 됐대요? 그렇죠. 공정가치가 시가다라고 했죠. 시험에 시가라고 잘 안 줘요. 공정가치라 주지. 아니면 공정가액이라 주거나. 그렇죠? 그럼 얘가 한 주당 기말에 1,600원 해가지고 160만 원으로 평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 이거예요. 그냥 한마디로 종합하면 150만 원 주고 산 단기매매 증권이 12월 31일에 160만 원으로 평가되는 분개하세요 라는 뜻이에요. 조선말 이해되시겠어요? 진짜 이렇게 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뭘 하는지 알아야 돼. 12월 31일 해당 챕터마다. 아까 따지면 현금 과부족이면 우리가 12월 31일 날 현금 과부족을 없앨 거냐 말 거냐. 그게 중요한 거고, 단기매매증권은 평가한다라는, 평가하는 분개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단기매매증권 요거 150만 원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160만 원 평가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단기매매증권을 늘려요, 줄여요? 늘려야지. 150을 160만 늘려야 되잖아요. 그럼 단기매매증권은 자산이니까 차변이고, 늘리는 건 증가니까 그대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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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마음만 급해. 네, 그대로 차변, 맞죠? 10만원. 요렇게 하면 150만원으로 적혀지던 게 10만원만큼 늘린 160만원 시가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제 계정과 뭐라고? 시가가 단기매매증권 평가일 때 올랐어. 그래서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 나중에는 아마 단평이익이라고 많이 쓰실 거예요. 줄여서 <laughs> 단평, 팔 아파. 10글자 쓰기는. 예, 단기 저 스케 여기가 평가이익. 10만원. 그래서 결산이 좀 왜 어렵냐면 결산일에 뭘 하는지를 일단 알아야 돼요. 그게 첫 번째, 일단. 알죠? 이렇게. 그래서 단기매매증권 이렇게 나오면 여러분들이 평가하세요 라는 뜻이에요. 자, 됐어. 그럼 나중에 제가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지만, 그 어디 갔어? 그 올린 거, 마지막에 올린 거 있잖아요. 이거 아니고. 마지막에 여기 마지막 올린 거 있잖아요. 여기 꼭 봐봐요, 여러분들. 여기에 제가 여기 해놓은 거 있잖아요. 이거 다른 것도 풀면 되게. 지금 제가 111회차 한 거고, 요거 나중에 또 풀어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또. 그죠? 이런 것도 꼭 확인해서 꼭 나중에 풀어보세요. 그죠? 기출문제는 풀어봐야 돼. 손으로 분개 못 끊으면 아시잖아요. 우리 분개는 못 끊는 거. 그죠? 자, 됐어요. 쉬셨다가 우리